안녕하세요. 미니멀영어 성재원입니다. 기초영어 탈출하기 위해서 얼마나 많은 문장들을 알아야 될까요? 너무 할 게 많지 않을까요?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그렇지 않습니다. 실제로 원어민이 사용하는 문장은 그렇게 많지 않거든요. 정말 쉬운 거, 그리고 자주 사용하는 것부터 하나씩 하나씩 취미생활하듯 꾸준히 해주시면 나중에 내가 원하는 문장을 나도 모르게 입에서 툭툭 꺼내실 수 있을 겁니다. 오늘 10문장 준비했으니까 저랑 같이 차근차근 하나씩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문장은 친구를 기다리고 있어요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주어 동사부터 찾으면 저는 기다리고 있어요. 이것부터 나온 다음에 친구를 기다리고 있다. 이게 등장하면 되겠죠? I'm waiting for a friend. I'm waiting. Be 플러스 ing 이 형태로 사용되면 지금 이 순간에 무엇을 하고 싶다. 이런 표현이 됩니다. I'm waiting. 저는 기다리고 있습니다. 라는 의미가 되겠죠. 그리고 그냥 wait를 기억하는 것보다 wait for, 누구누구를 기다리다. 이렇게 하나의 덩어리로 외워두시면 나중에 꺼낼 때 훨씬 더 편하게 꺼내 쓰실 수 있을 겁니다. Waiting for a friend 라고 해서 친구를 기다리다 라고 하고 있습니다. 어떤 특정한 친구가 아니라 a friend라고 하면서 그냥 한 명의 친구를 기다린다 라고 말하고 있어요. 저 친구 기다리고 있어요. 뭐라고요? I'm waiting for a friend. 한 번 더 해볼게요. I'm waiting for a friend. 실제 상황에 있다고 생각하면서 큰 소리로 여러 번 따라해 주시면 이 문장을 확실하게 기억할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럼 두 번째는요. 운동 잘 못해요 라고 하고 있죠. 운동을 막 하면서 너도 같이 해, 우리 같이 할까? 라고 할 때 좀 애둘러서 거절하는 표현. I'm not very good at sports. I'm good at. 이거는 나는 무엇을 잘합니다 라고 내가 잘하는 이 장기들을 말할 수 있는데요. 반대로 I'm not good at 이렇게 얘기하면 그거를 잘하지 못한다 라는 의미가 되겠죠. I'm good at, I'm not good at 이 두 가지 기억해 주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중간에 very, 그렇게 잘하지는 못합니다 라는 의미로 살짝 바뀌는 거죠. 저 못해요. 이거랑 아, 저 그렇게는 잘하지 못하는데 이거랑 느낌 차이가 살짝 있겠죠? I'm not very good at. 다 같이 해볼게요. I'm not very good at. 아, 저 그렇게는 잘 못하는데 그게 sports. 이 운동, 스포츠를 잘 못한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명사 표현 그대로 얘기해 주셔도 되고요. 예를 들어서 테니스를 잘 못하면 I'm not very good at tennis. 이렇게도 얘기해 줄 수 있지만 테니스 자리에 동사를 넣고 싶다면 ing 형태로 바꿔주셔야 됩니다. 여기는 명사 자리이기 때문에 play라는 이 동사를 그대로 사용되면 굉장히 어색하게 느껴지거든요. 그래서 playing tennis 이런 식으로 ing 넣으시면 괜찮습니다. 만약 여러분이 동사 표현 넣고 싶으면 이렇게 사용해 주세요. 그리고 세 번째는요. 박물관에 가고 싶어요 라고 얘기하고 있죠. 내가 무언가를 하고 싶다고 얘기할 때는 I'd like to visit the museum 이렇게 할 수 있겠죠. 어디까지 하나의 덩어리죠? I'd like to. I'd like to. 저는 I want를 사용했는데 이것도 괜찮지 않나요? 라고 하면 물론 괜찮습니다. 약간 느낌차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I want는 친구들끼리 편하게 쓰는 말이면 I'd like to는 조금 더 격식 있고 공손한 의미라고 볼 수 있겠죠. 앞에 누가 서 있는지에 따라서 다른 표현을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 조금 낯선 사람, 좀 어색한 사람이랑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 I'd like to 이렇게 먼저 시작하겠고요. Visit the museum. 방문하다, 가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죠. 박물관에 방문하다. Visit the museum. Visit the museum. 이렇게 의미단위 두 개 꺼내면 문장이 완성됩니다. 저는 하고 싶어요. I'd like to. 아, 박물관에 가는 거 말이죠. Visit the museum. 연결해서 쭉 얘기하면 I'd like to visit the museum. 이렇게 되는 겁니다. 한 단어 단어가 아니라 이렇게 하나의 덩어리로 기억해 주세요. 그리고 네 번째는요. 영어 실력을 향상시켜야 해요. 승진 시험이 앞두고 있거나 아니면 이제 해외여행을 가기 딱 직전에 조금 더 열심히 해서 나 영어 실력을 향상시켜야 해. 이렇게 말하면 I need to improve my English. 해야 하다라고 할 때 우리가 다양한 표현을 사용할 수 있죠. 회사에서 너 이거 영어 실력 향상시키지 않으면 해고야. 이렇게까지 얘기하진 않겠지만 너 꼭 그렇게 해야 돼. 만약 부장님이 대리한테 이렇게 얘기했으면 I have to. 나 꼭 그렇게 해야 돼. 이렇게 되겠는데요. Need to. 이건 어떤 필요에 의해서 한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Have to보다는 조금 더 약한 느낌이라고 볼 수 있죠. 하기 싫어도 반드시 해야 한다. Have to. 필요하니까 해야 한다. Need to. 그리고 improve. 강세는 뒤쪽에 있어요. Improve. 향상시키다, 끌어올리다입니다. My English. 내 영어를 향상시키다 라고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이것도 의미단위 두 개 더해 보겠습니다. 나 뭐뭐 해야 돼요? I need to.
I need to. 영어를 향상시키는 거죠. Improve my English. Improve my English. 하나, 두 개 더하면 I need to improve my English. 한 번 더 큰 소리로 해보세요. I need to improve my English. 좋습니다. 자, 그리고 다섯 번째는요. 가게는 몇 시에 여나요? 라고 물어보고 있죠. 가게 여는 시간을 알아야지 괜히 허탕치지 않잖아요. 우리 해외여행 갔을 때, 아, 내일 방문하고 싶은데 시간을 물어봐야겠다. 이렇게 생각하신다면 What time does the store open? 이렇게 문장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When이라고 하면 언제 열어요? 라는 의미인데요. When이 아니라 what time을 사용하면 몇 시에 여는지 조금 더 구체적인 시간을 물어볼 수가 있겠죠. Does the store open? 그 가게가 여나요? 우리 뭐뭐 하세요 라고 할 때 do you라는 질문 많이 물어보죠. Do you open? 하면 당신은 여나요? 라고 물어보는 게 되는데요. 사람뿐만 아니라 이 가게를 주인공으로 쓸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do가 아니라 does로 바뀝니다. The store, 이거는 나, 너가 아닌 3인칭 단수이기 때문에 does가 사용돼요. Does the store open? You 대신 the store 주어가 바뀌었고요. 그에 따라서 does로 바뀌었습니다. 이것만 바뀐 거예요. What time does the store open? 이렇게 완성했습니다. 그리고 여섯 번째는요. 메시지를 남길 수 있나요? 라고 묻고 있습니다. 영어로 다 같이 해볼까요? Can I leave a message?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leave 이거는 남기다라는 의미로 사용됐어요. 가장 많이 쓰는 건 떠나다인데요. 뭔가를 남겨두고 떠난다라고 해서 남기다라는 의미로도 정말 많이 사용합니다. 여기서는 어떤 사물이 아니라 메시지를 남긴다라고 하고 있으니까 leave a message, leave a message 이렇게 사용됐어요. 그 앞에는 정말 많이 사용되는 패턴이죠. Can I가 사용됐습니다. Can I는 뭐죠? 라고 했을 때 can I는 제가 뭐뭐 해도 될까요? 이게 1단계고요. 2단계는 어떻게 하면 되냐면 내가 이걸 사용할 상황에서 바로 즉시 떠오르는 겁니다. 네, 이걸 위해서는 우리 한국어 문장 머릿속에 상황을 떠올렸을 때 영어로 바로 나오는 거 많이 연습해 주시면 돼요. 남길 수 있어요? 제가 남겨도 돼요? 이런 의미죠. 그러니까 Can I leave a message? Can I leave a message? 이렇게 해주시면 되는 거죠. 나중에 전화하실 때 이 표현 한번 사용해 보세요. 그리고 일곱 번째는요. 제게 택시 좀 불러주시겠어요? 라고 하고 있습니다. 어딘가 가셔서 택시를 타야 되는데 이거 어플도 잘 모르겠고 이럴 때는 부탁하면 됩니다. 호텔의 리셉션이나 아니면 거기 직원들한테 이런 말을 해보세요. Can you call a taxi for me?
자, 이번에는 can I가 아니라 can you로 시작하고 있는데요. 제가 뭐뭐 해도 될까요? 네, 그게 아니라 상대방한테 뭐뭐 해주시겠어요? 라는 의미가 되겠죠. Can you 뭐뭐 해주시겠어요? 뭘 해주죠? Call a taxi. 부르다라고 할 때 우리가 call 이 동사를 사용할 수 있는데 택시를 부르다라고 하면서 call a taxi 하나의 덩어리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이거는 그대로 외워주세요. 택시를 부르다 call a taxi. 택시를 부르다 call a taxi. 저를 위해서, 저에게 for me 이렇겠죠? 하나씩 한번 꺼내볼까요? 뭐뭐 해주시겠어요? Can you 택시를 부르다 call a taxi. 저를 위해서 for me 연결하겠습니다. Can you call a taxi for me? 한 번 더 해볼게요. Can you call a taxi for me? 일단 조금 길어 보인다면 각각 의미 단위가 한 번에 나오는지 생각해 본 다음에 연습하고 붙여보고 이거를 반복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덟 번째는요. 읽을 좋을 책을 찾고 있습니다. 아, 좋은 책을 찾고 있는데 내가 읽을 그런 좋은 책 이렇게 말한다면 I'm looking for a good book to read. 이렇게 문장이 구성됐어요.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앞에서부터 차근차근 가보면요. 주어 동사부터 꺼내주시면 되겠죠. 제가 지금 찾고 있어요. I'm looking for. 이거는 패턴 공부할 때 한번 만나보신 분들 있을 건데요. Look for 자체가 무언가를 찾다, 헤매다, 찾고 있다라는 의미가 됩니다. 진행형을 사용해서 지금 이 순간에 찾고 있다는 걸 더 확실하게 얘기하고 있죠. I'm looking for. I'm looking for. 저 지금 찾고 있어요. 뭘 찾고 있죠? A good book. 좋은 책을 찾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냥 책이 아니라 to read, 읽을 좋을 책을 찾고 있습니다. 라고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그냥 책이 아니라 조금 더 구체적으로 설명해 주고 싶은 거예요. 내가 읽을 만한 좋은 책 이렇게 말한다면 미래를 나타내는 to를 사용해서 to 동사, 여기서는 to read 이렇게 말했어요. I'm looking for, 나 찾고 있는데 a good book, 좋은 책을 찾고 있어. 근데 그게 뭐냐면 to read, 읽을 좋을 책이야. 이렇게 말하고 있는 거죠. 자, 천천히 다시 해볼게요. I'm looking for a good book to read. 서점에서 친구 만나면 아, 나 좀 읽을 만한 책 찾고 있어. 이런 의미로 사용될 수가 있는 거죠. 자, 다음 아홉 번째는요. 조금 더 천천히 말씀해 주시겠어요? 라고 하고 있습니다. 상대방의 말이 너무 빠르다면 이렇게 정중하게 한번 부탁해 보는 거죠.
Could you speak more slowly? 이렇게 했습니다. Can you가 아니라 could you를 사용하면서 더 정중한 느낌을 주고 있어요. 혹시 가능하면 해주실 수 있나요? 이렇게 확률을 좀 낮추면서 네, 이걸 정중한 표현이 되는 거죠. 만약 친구들끼리 얘기하면 can you를 사용해줘도 괜찮지만 조금 어색한 사람이다, 격식을 차려야 되는 자리다 라고 하면 could you를 조금 더 추천해 드릴게요. 자, 말투부터 부드럽게 가볼까요? Could you? 한 번 더요. Could you? 그 다음은 천천히 말하다라고 했는데요. 이럴 때는 speak 이걸 사용해 주시면 돼요. 중간에 강세가 들어가면서 약간 된소리처럼 날 수도 있습니다. Speak. 더 천천히 more slowly, more slowly. 더 천천히가 되겠죠? 조금 더 천천히 말씀해 주시겠어요? Could you speak more slowly? 한 번 더요. Could you speak more slowly? 이렇게 해주면 되겠죠? 마지막 10번째는요. 비가 올 것 같아요 라고 하고 있습니다. 아, 내가 생각하기에 혹은 내가 추측하기에 이건 비가 올 것 같다. I think it's going to rain. 자, 그냥 비 오다 하면 it rains입니다. It rains. 그런데 미래 느낌을 주고 싶어요. 아, 내가 보니까 저 먹구름도 좀 껴있고 상황이 비가 올 것 같아. 이렇게 뭔가 징조가 있는 미래를 상상한다면 be going to를 사용해 주시면 돼요. It's going to rain. 비가 올 거야. 네, 먹구름을 보니까 비가 올 것 같네. 이 정도 느낌으로 연결해 주시면 됩니다. 그런데 앞에 I think를 붙여서 의미를 좀 더 약화시키고 있죠. 비가 올 거야가 아니라 올 것 같아. 내 생각에 그래. 이렇게 말한다면 I think it's going to rain. I think it's going to rain. 이렇게 말해주시면 되겠죠? 비가 올 것 같아요. 다 같이 해볼게요. I think it's going to rain. 한 번 더요. I think it's going to rain. 좋습니다. 마지막 퀴즈는요. 운동 잘 못해요. 나 그렇게 운동 잘하지 못해. 스포츠를 잘하는 게 아니야. 오늘 배웠던 건데요. 이거 한번 써보시고 큰 소리로 얘기하면 훨씬 더 잘 기억할 수 있을 겁니다. 여기까지 너무 고생 많으셨고요. 다음 시간에 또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